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제 친구들이 올린 현대중공업 물적 분할과 노조 파업의 숨겨진 진실편에서 인터뷰를 했던 사람입니다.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굿한직업 친구들한테 얼마 전에 연락이 왔었는데 이 영상이 며칠 만에 아주 핫 핫 핫 이슈가 되었고 자기들이 올린 영상의 모든 시청 시간을 압도할 만큼 뜨거웠다. 그리고 댓글에 칭찬하는 말도 많았지만 그만큼 <laughs> 욕설도 많았다고 해서 이거를 제가 직접 해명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친구들한테 제가 요청을 했어요. 먼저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신 점 대단히 감사드리고, 사실 시청자분들이 현대중공업 물적분할 사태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으실 줄 몰랐어요. 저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의 노조는 꼭 있어야 되는 조직이고 힘없는 노동자가 회사를 상대로 협상할 수 있는 도구 중 하나가 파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 인터뷰의 의도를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을까봐 제가 대표 댓글을 몇 개 읽어보면서 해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또또포님이 올려주신 내용인데요. 이 글은 제가 봤을 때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입사할 당시만 해도 동구 집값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더군다나 중공업에 근무하시는 분도 아닌데 이런 피해를 받고 계시다니까 참 가슴이 먹먹합니다. 사실 그 피해보시는 분이 이분뿐이겠어요? 안 그래도 지금 세계적으로 경제 위기인 시점에 한때 세계 글로벌 기업이었던 회사가 울산 주민과 노조의 동의 한마디 없이 물적 분할을 진행하고 생산기지만 울산에 놔둔 채 서울로 이사를 가면 동구, 아니 울산 시민들은 어떻게 하라는 건지 참 마음이 아픕니다. 물론 회사에서는 법적으로 문제가 전혀 없다고는 하지만 우리 현대중공업이 항상 강조했던 게 윤리경영 아니었나요? 지금 이게 윤리경영입니까? 유린경영입니까? 힘없는 노동자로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힘내라는 말밖에 없다는 게 더 마음이 아픕니다. 다음으로 녹산 아재님이 보내주신 댓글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좀 사과를 드려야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인터뷰 당시에 언론과 회사 인사전화를 보고 이런 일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알기로는 노조에서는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아, 사실이구나 라고 믿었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하지만 최근에 노조 신문에서도 그렇고 이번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실명한 사람은 없고 찰과상 정도 입었다라는 제보를 많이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진상 파악을 한 뒤에 언급을 했어야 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이건 제가 명백히 잘못 알려드린 부분이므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댓글로는 귀족 노조와 폭력 시위 관련된 댓글이 많았어요. 그래서 뭐 중공업 다니시는 아버지 아들 분도 계시고 이제 뭐 어떤 가정의 어머니 분도 계시고 뭐 이랬었는데 SBJ님, 김우찬님, H.B님이 올려주신 댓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파업을 지켜보면서 많이 느꼈던 게 회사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도 많은데 거의 뉴스 기사에는 안 나와요. 진짜 10개 중에 1개? 근데 노조가 잘못한 거 기사가 엄청 많이 나와요. 그리고 <laughs> 댓글에는 밑도 끝도 없이 귀족노조다! 부터 시작해서 아까처럼 누가 실명위기에 처했네, 폭력 시위네 이런 글들이 너무 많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국민들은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왜 노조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지 이런 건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냥 진짜 우리 노조가 잘못된 것만 신문에 나간다니까요. 물적 분할 진행하는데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는데 노조에서 불법 점거를 하고 농성을 했다. 한마음회관 점거를 하고 음향기기와 시설물을 파손했다. 혹은 또 노조 차량에서 신나와 쇠파이프가 발견되었다. 또 노조에서 화염병을 준비했다. 이건 제가 알기로는 사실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기사를 보면은 과연 국민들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저 귀족노조 현대차나 현대중공업이나 똑같이 배떼지가 불러가지고 선량한 기업인들 등쳐먹네. 노조 없어지게 회사 다 접고 외국에 공장이나 세워라. 이런 소리들 한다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노조에서 이런 기사를 부풀리도록 기사거리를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실제로 이번 시위 현장에서 쇠파이프나 신나, 화염병 실제로 썼나요? 그런데 안 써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추측성 기사가 나오고 국민들은 그걸 보고 두려워하고 폭력 시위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폭력이 일어났다, 시설물이 파괴됐다 이러면 무조건 노조가 했다라는 기사가 올라오고 국민들도 그렇게 믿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폭탄 테러범이 꼭 폭탄을 터트려야 테러범입니까? 폭탄을 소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테러범이 되는 건데 왜 그런 걸 준비해서 시민들에게 욕을 먹는지 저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지금 국민들의 노조에 대한 인식부터 바꿔야 되는데 국민들은 이번 농성을 계기로 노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만 더 강해졌어요. 평화 시위를 주장하고 싶다면 이런 거부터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꼭 사람을 때려야 폭력 시위가 되는 거 아니잖아요. 시설물 음향기기 부수는 것도 폭력 시위라고 볼 수 있어요. 가정폭력이 꼭 사람을 때려야만 가정폭력인가요? 집에 있는 물건 집어던지고 부수면 그것도 가정폭력 아닌가요? 평화 시위를 주장하고 국민의 인식을 바꾸려면 노조는 이런 거 반드시 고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궁금한 건 이번에 회사 뉴스에 파업 불참 동료를 집단 구타하고 생산부 팀장도 넘어뜨려서 다치게 했다던데 이건 사실인가요? 저는 이제 뉴스 기사나 이런 걸 보고 사실로 알고 있는데 진짜 그랬다면 진짜 누워서 침 뱉기인데 아시는 분 있으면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온 댓글이 조바울님이 올려주신 댓글이에요. 진짜 너무한다 중공업아. 얼마나 고생했는데. 음성지원이 되는 것 같아 골라봤는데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사실 중공업 하는 일 쉽지 않거든요. 진짜 지금은 좀 그나마 나아진 편이지만 예전에 중공업에 계신 분들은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선박 공사기간 맞추려고 주야할 것 없이 용접하고 도장하고 정말 3D 업종이에요. 근데 진짜 이런 분들한테 귀족 노조?
귀족이라고 하면 안 돼요. 아니 대체 어느 귀족이 한여름에 좁은 블록에 기어 들어가서 용접하고 페인트 가루 날리는 데서 도장 작업을 합니까? 진짜 귀족 노조라고 말하는 사람들 한번 모아서 현장에 보내가지고 철판 부재 파이프 나르게 하고 그라인더 작업도 좀 해보고 좁은 데 용접하러 들어갔다 머리통도 몇 번 부딪혀보고 해봐야 정신 차리지, 말로 백날 설명해봐야 이해 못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생해서 현대중공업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어 놨더니 회사 분사시키고 물적 분할하고 직원들 열받을 만하죠. 그 다음에 이제 조장래님과 성호윤님이 올려주신 댓글인데, 이제 힘없는 사람들끼리 싸우고 다치는 게 정말 안타깝다. 다 경영진들이 원하는 그림이다. 재벌가들이 원하는 그림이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이걸도 제가 참 공감이 갑니다. 귀족노조에 대해서는 진짜 제가 다음에 <laughs> 기회가 되면 영상 한번 만들고 싶네요. 그리고 참 슬픈 게 뭐냐면 지금 문제되는 건 물론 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물적 분할이라고는 하지만 결국 경영진의 결정이 이 사태를 만들었는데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죠? 회사 노조 사람들과 회사 비노조 사람끼리 본관에서 서로 엉키고 싸우고 다쳤죠. 비노조 사람들도 이런 일 하고 싶어서 하겠습니까? 회사에서 안 하면 불이익 주고 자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막고 있는 건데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거 아니잖아요. 아무 죄 없는 사람들끼리 치고받고 한 거예요, 이번 사태는. 물적분할 통과됐다고 비노조 사람들한테 이익되는 거 하나 없습니다. 그런데도 회사에서 지키라고 시키니까 그냥 나가서 막는 거예요. 비노조도 그렇고 노조도 그렇고 제발 그런 사람들 서로 때리지 마세요. 다 가정이 있고 가족이 있는데 그렇게 맞고 다쳐서 들어가면 가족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계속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양측 모두 평화롭게 시위할 수 있도록 노력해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나라냐? 님이 적어주신 댓글인데요. 이건 정부가 나서줄 일 없다. 이거는 정부랑 회사랑 서로 이해관계가 맞으니까 진행된 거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저도 참 답답한 게 이런 부분입니다. 제가 평소에는 싸움 날까봐 정치 이야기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번 사건은 진짜 문재인 정부 책임 있는 거 아닌가요? 저도 생각하기에 산업은행에서 대우조선해양 팔아먹고 싶고 현대중공업은 경영승계하고 싶으니까 서로 이해관계가 맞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중간지주회사 만들어서 산업은행은 대우조선해양 팔아먹고 현대중공업은 중간지주 만들어서 경영승계 활용하고 딱 그림 나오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땐 정부라고 보는데 지금 사태가 이 지경이 됐는데도 가만히 있는 정부의 태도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물론 지금 헝가리 실종자들 때문에 정신없는 건 알겠지만 이 사태도 수십만 명의 목숨이 달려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아무 언급이나 중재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무능한 정부는 제발 이 기회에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드릴 사항은 지금 현대중공업 물적분할 영상 조회수가 거의 8,000에 도달했어요. 그런데 구독자 수는 100명 정도밖에 안 늘었다고 하네요. 제 친구들 정말 열심히 하고 좋은 영상을 올리려고 노력하는데 저희를 진짜 지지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채널이 다른 시청자들한테도 노출이 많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영상을 사실 올리면 회사에서 추적당할지도 모르고 사실 요새 많이 겁나요. 막 갑자기 부장님들이 커피 한잔 하자 뭐 탕비실로 온나 이러면은 와, 뭐 들켰나 싶어서 되게 겁이 많이 나는데 저도 위험을 무릅쓰고 올린 거니까 많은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